저희 조코피TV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T9 필름 신차 검수부터 장기렌트 리스까지 모빌리티 서비스의 정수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자, 오랜만에 골든스테이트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8월 말입니다. 네, 8월 말이면 뭐 대부분의 팀들이 로스터를 14명 혹은 15명까지 맞춰놓는 게 일반적이고 통상적인데, 골든스테이트는 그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민재 위원과 함께 찍었던 디 애슬레틱 말 오프시즌 평점 면에서도 골든스테이트는 꼴찌였습니다. 실제로 드래프트를 제외한 FA 영입이나 트레이드 영입이 단 한 건도 없었던 유일한 팀이 골든스테이트인데, 이 골든스테이트에게 또 새로운 선수 영입 리스트가 현지에서 날아왔습니다. 코디 마틴이라는 선수인데, 제이크 피셔가 워리어스 FA 영입에 대해서 워리어스의 벤치 목록에 있는 또 다른 이름은 코디 마틴이다 라는 보도를 주말에 냈습니다. 마틴 같은 경우에는 케일럽 마틴과 쌍둥이죠. 근데 케일럽 마틴보다는 살짝 실력은 좀 떨어지는 선수고 내구성도 낮은 편입니다. 자, 그러면서 결국 피닉스로부터 waive가 됐고 현재는 소속팀이 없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서 이 제이크 피셔가 이르기를 마틴은 올여름 강팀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아왔다. 골든스테이트가 가장 매력적인 옵션인지 아니면 훈련 캠프 시작 후 또 다른 기회가 생길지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강팀이라는 건 이제 플레이오프 후보팀들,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는 팀들이 조각으로 이 코디 마틴을 또 영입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골든스테이트 역시도 최근 들어 관심이 있다라는 보도죠. 샬럿 호네츠에서 대부분의 커리어를 보냈습니다. 6시즌 살짝 못 미치는 시간을 뛰면서 6.3득점, 3.7리바운드, 2.7 어시스트, 굉장히 견실한 그런 이 벤치 자원 롤 플레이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피닉스로 이적하고 나서는 기회를 못 받았어요. 네, 14경기 뛰면서 3.7득점, 득점은 반토막이 났었고 3점을 27개 던져서 24개를 놓쳤습니다. 9개 중에 8개를 놓치는 페이스였고 결국에는 이번 여름에 이별 통보를 받았죠. 이 마틴의 가장 좀 아쉬운 점은 내구성입니다. 지난 3시즌 동안 가능했던 246경기 가운데, 그러니까 82 곱하기 3 하면 246이잖아요. 93경기 결장이 아니라 93경기 출전했습니다. 굉장히 외모도 좀 강력하고 강인한데 결국 뛰지 못한다는 단점이 치명적이죠. 최근 3시즌 동안의 연봉을 살펴보면 7밀, 7.5밀, 8.1밀이니까 연봉이 비싸다고는 볼 수 없죠. 그리고 만약에 코디 마틴을 데려간다면 당연히 베테랑 미니멈일 겁니다. 네, 그만큼 마틴의 가치는 떨어져 있는 상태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원하는 그런 에너지, 또 운동 능력, 이런 부분들은 도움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코디 마틴에 대한 관심을 내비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이번 여름 내내 바로 조나단 쿠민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들려왔죠. 저희 채널에서도 한 두세 번 다뤘고, 이민재 위원도 한 차례 컨텐츠를 만들었었기 때문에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이야기하는 것도 저도 지겨워요. 일단 워리어스의 2년 45밀 오퍼를 쿠민가는 거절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최대한 짧게 연장 계약을 맺고 싶어하고 그 기간은 2년입니다. 그러니까 qualifying offer를 쿠민가가 수락하지 않는 선에서는 가장 짧게 계약을 맺을 수 있는 연도는 2년이에요. 1년이 아니라. 자, 그런데 쿠민가가 원하는 조건은 훨씬 다릅니다. 일단 계약 기간 2배, 그 다음에 당연히 계약 금액 2배고요. 그리고 워리어스는 팀 옵션을 원하는데 쿠민가 입장에서는 당연히 플레이 옵션을 바라겠죠. 팀 옵션은 당연히 팀에게 선택권을 주는 것이고 플레이 옵션은 선수에게 여러 가지 선택지를 주는 그런 오픈 개념의 계약이라 볼 수가 있는데 4년 90밀과 2년 45밀 간극이 큽니다. 그리고 플레이 옵션이냐 팀 옵션이냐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서로 평행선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는 서로 실질적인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 뭐 이런 보도도 나왔었는데 9월에서 10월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보도도 있고요. 그리고 이 워리어스가 원하는 계약과 쿠민가가 바라는 그 조건의 사이점, 그러니까 2+1의 시나리오도 대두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 역시도 서로 한 발짝씩 양보해서 2+1이 맞지 않을까 싶은데 결국 여기서는 플레이 옵션이냐 팀 옵션이냐 이게 또 중요한 관건은 되겠죠. 자, 다시 워리어스가 원하는 시나리오로 돌아와서 일단 팀이 원하는, 팀이 바라는 그런 그림은 쿠민가와 2년 45밀 계약 맺습니다. 그리고 팀 옵션 나와서 뭐 트레이드 시켜버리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알 호포드와는 mid-level exception MLE로 계약을 합니다. 또 남아있는 자리가 총 3개가 되잖아요. GP2와 디앤서니 멜튼은 미니멈으로 계약을 맺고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 좀 간을 보겠다는 거죠. 현재 세스 커리, 스테픈 커리의 동생이죠. 그리고 말콤 브록던, ball handler입니다. 코디 마틴, 뭐 윙 디펜더로 볼 수가 있는데 요 세 명 중에 한 명을 데려오는 그런 조건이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가장 최선의 그런 그림이 되겠죠. 자, 그리고 호포드에 관해서는 또 한 가지 뉴스가 들어왔던데 호포드의 계약이 MLE 단년 계약이 아니라 1+1 계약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플레이어 옵션을 포함해서 2년에 11.7밀짜리 계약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호포드는 86년생입니다. 그리고 정말 길어봤자 2년, 그리고 통상적으로는 한 1년 정도의 커리어가 남아있는데 1+1이라면 40살을 바라보는 호포드에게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죠.
그렇기 때문에 호포드의 계약은 단년이 아니라 2년 11.7밀의 플레이 옵션에 포함된 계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가장 원하는 현 시점에서 두 명의 선수는 누구일까요? 자, 일단 르브론 제임스입니다. 네, 르브론 제임스는 1년 반 넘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어요. 지난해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구단이 이 지니버스 구단주에게 직접 연락을 해서 혹시 우리 르브론 제임스 찔러봐도 될까? 자, 그래서 지니버스 구단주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일단은 리치 폴 에이전트에게 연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이렇게 뭐 떠넘겼다기보다는 커뮤니케이션의 주체를 추천을 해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대화가 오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리치 폴 캠프와 르브론 제임스가 원하지 않았을 뿐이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현재 1년 반 넘도록 르브론 제임스에게는 진심입니다. 올 여름에도 트레이드 영입을 위해서 레이커스에게 지속적인 연락을 했다고 해요. 그게 우리가 뭐 패키지를 싸들고 요렇게 합시다라고 굉장히 현실적인 대화가 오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레이커스에게 지속적인 연락을 하고 있는 팀은 골든스테이트가 유일한 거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8개월 넘게 르브론 제임스에게 관심을 쏟고 있는 워리어스고요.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르브론 트레이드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일단 르브론 제임스는 만기 계약자고요. 네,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또 한 번의 유니폼을 갈아입으면서 커리어를 마무리할까라는 의구심이 있어요. 그 다음에 굳이 성사된다면, 그러니까 레이커스가 르브론 제임스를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는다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가장 유력하다라는 이야기는 있지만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아직까지 스테픈 커리, 드레이먼드 그린, 지미 버틀러로 2년을 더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내년 여름이면 르브론 제임스가 FA로 풀립니다. 이건 뭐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일이었죠. FA로도 영입할 수 있다. 또 FA로도 그만큼 르브론 제임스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기 때문에 굳이 트레이드로 무리하게 또 영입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어쨌든 만약에 르브론 제임스가 또 한번 유니폼을 갈아입는다면 가장 가능성이 높은 팀은 골든스테이트, 그리고 뭐 친정 클리블랜드, 그리고 절친한 어빙과 AD가 있는 댈러스, 요 세 팀이 현재 꼽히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르브론 제임스는 가능성이 높지 않고, 사실 지금의 르브론 제임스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 왔을 때 뭐 누군가는 또 나가야 되고 이게 실질적인 전력의 업그레이드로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이 선수가 온다면 다르죠. 바로 트레이 머피 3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이기도 한데 파워포워드의 신장에 어마어마한 그런 운동 능력과 wingspan을 지니고 있는데 상당히 샤프한 슈터입니다. 이 트레이 머피 3세의 유일한 단점은 뉴올리언스에서 뛰고 있다는 것과 부상이 잦다는 것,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트레이 머피 3세에 대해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엄청난 관심을 내비쳤습니다. 자, 그러자 뉴올리언스 당연히 모두가 생각하는 호구팀이에요. 그쵸? 데릭 퀸이라는 그냥 괜찮은 정도의 루키를 데려오고자 이듬해에 비보호 1라운드 픽을 애틀랜타에게 줬던 구단이 뉴올리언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든 29개 팀 구단은 뉴올리언스를 가장 호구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자, 하지만 뉴올리언스 트레이 머피 3세는 저 개인적으로는 자이언보다 훨씬 더 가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둘 다 부상이 잦지만 출석률은 비교가 되지 않고요. 네, 그렇기 때문인지 뉴올리언스는 슬쩍 기사를 흘립니다. 우리가 원하는 요구 조건, 트레이 머피 3세 팔 수도 있지. 하지만 니네가 트레이 머피를 사가려면 다수의 1라운드 픽, 그러니까 최소 2장에서 시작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검증된 젊은 재능, 여기에 플레이오프에 기여할 수 있는 베테랑을 원한다. 이렇게 본인들의 소스를 슬쩍 뿌렸습니다. 그런데 워리어스가 이런 자원을 지니고 있나라고 묻는다면 저는 아니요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픽은 가능하죠. 그동안 뭐 애지중지 모아놨던 픽을 쓸 수는 있지만 뉴올리언스 펠리컨스가 탐낼 만한 영건 재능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쿠민가? 차라리 트레이 머피 3세 쓰고 말죠. 무디 벤치 자원일 뿐입니다. 거기에다가 플레이오프에서 기여할 수 있는 베테랑 뭐 버디 힐드 다시 데려올 수 있겠죠. 뉴올리언스 출신이니까. 하지만 이 트레이 머피 3세라는 굉장히 가치가 높은 자원을 내주는 대가로 뭐 다수의 1라운드 픽은 오케이. 하지만 뭐 쿠민가에다가 뭐 무디, 그 다음에 버디 힐드 이거 받아들일까? 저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머피의 계약은 4년 112밀. 그 당시에 이 계약을 맺었을 때는 아, 머피 근데 너무 많이 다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괜찮은 정도죠. 그쵸? 뭐 한 연 28밀 정도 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지난 시즌이 커리어 하이였습니다. 역시나 29게임 빠졌어요. 이게 가장 아쉬운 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만 53경기 출전하면서 21.2득점 커리어 하이입니다. 5.1득점, 3.5어시스트. 드리블 치는 순간 위력이 낮아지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받아먹는 득점만 해서 21점을 올릴 수는 없습니다. 워낙 운동 능력 좋고 림을 공략하는 attack the rim도 훌륭하고요. 3점은 36.1%로 다소 아쉬웠지만 커리어 38%가 넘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슈터이자 하이 플라이어고요. 키가 크기 때문에 상대의 매치업 사냥 상대로 전락하지도 않습니다. 가치가 높다고 뭐 계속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인데 골든스테이트는 머피 3세에게 강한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올 여름을 통해서 뉴올리언스 구단과 접촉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머피를 높게 평가하는 뉴올리언스는 제안을 거절했고요. 다만 조 듀마스가 이 팀의 구단 수뇌부로 오자마자 비보호 1라운드 픽을 내던지면서 데릭 퀸을 데려온 그런 전례가 있고, 이 다이슨 다니엘스 같은 경우에도 뉴올리언스는 저주받은 구단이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뉴올리언스가 굉장히 좀 뭐랄까요, 약간의 호구 이미지도 있고, 그리고 이 팀을 계속 지속적으로 두들기면 무언가 판단을 좀 흐리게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은 분명히 구단 수뇌부 사이에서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또 이 뉴올리언스가 자이언 윌리엄슨을 진짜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한 채 지금 6년, 7년째 끌고 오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아, 리셋할까라는 생각이 현재 들 수밖에 없는 로스터란 말이죠. 거기에다 조던 풀 애매하죠. 자이언 또 언제 들어놓을지 모릅니다. 근데 다른 팀들은 허브 존스, 트레이 머피 3세에 대한 엄청난 관심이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물론 호구딜을 제가 바라는 건 아니지만 조 듀마스가 트레이 머피 3세 팀 내에서 가장 트레이드 가치가 높은 선수를 또 팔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아직까지 공식적인 선수 영입은 제로입니다. 코디 마틴이 됐던 디앤서니 멜튼이 됐던 알 호포드가 됐던 GP2와 연장 계약, 또 뭐 스테픈 커리 동생인 세스 커리의 워리어스 복귀, 자, 이런 이슈들은 모두가 쿠밍가의 계약이 선결돼야만 가능합니다. 자, 쿠밍가의 이 계약이 언제쯤 마무리될지가 가장 큰 관심사이지만 어느덧 이제 9월을 향해 가고 있고요. 9월 내로 결정이 돼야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정상적으로 트레이닝 캠프를 열 수 있지 않을까. 현재 골든스테이트만큼 로스터가 텅텅 비어있는 팀도 없기 때문에 워리어스 팬들은 굉장히 많이 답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월요일 아침에 조코피TV의 조현일이었고요. 이번 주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민재 위원이 만들어내는 영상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